유단하 영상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에게는 키 차이가 이십 센티미터 이상 나는 남사친이 있었습니다. 그 남사친은 같은 반 남사친의 친구여서 학교가 달랐어요. 저는 평소에 친구들을 모아서 게임을 같이 했는데 그때 그 친구를 알게 됐습니다. 처음엔 얼굴을 모르는 상태로 목소리만 듣게 됐는데 너무 제 취향이더라고요. 어쨌든 그렇게 게임만 같이 하다가 애들과 모여서 놀자는 약속을 잡게 돼서 그 남사친을 실제로 만나게 됐는데 남사친 키가 진짜 크더라고요. 와, 너 생각보다 엄청 크다. 키 몇이야?
백팔십오? 넌 되게 작다. 난쟁이냐?
뭐래, 나 평균 키거든?
뭐라고? 잘 안 들리는데.
아, 진짜 죽을래? 이렇게 그 남자애가 장난도 쳐주고 말도 자꾸 걸어줘서 다행히 어색한 것 없이 잘 놀았습니다. 근데 그날 집에 와서 그 남자애가 자꾸 생각이 나더라고요. 같이 있을 때 너무 재밌고 좀 설렜다고 해야 하나? 하지만 저는 그 남사친 번호도 몰랐고 그렇다고 물어보기도 좀 그래서 친구들과 디스코드로 대화하는 것 외에는 따로 개인적인 연락은 하지 않았어요. 그러다 며칠 뒤였나? 그 남사친에게 카톡이 왔습니다. 주말에 시간 되면 같이 옷을 사러 가자고 하더라고요. 솔직히 굳이 저에게 옷을 사러 가자고 하는 게 저에게 호감이 있어서가 아닐까 하며 살짝 기대도 했습니다. 어쨌든 그렇게 해서 남사친과 주말에 보기로 했어요. 막상 만나기로 하니까 다시 그 남사친이 막 생각나고 두근두근 하더라고요. 그렇게 시간이 흘러 약속 당일 남사친과 만나 백화점 안으로 들어갔는데 위층에 올라가야 해서 제가 먼저 에스컬레이터를 탔거든요. 당연히 남사친이 바로 뒤에 서 있었겠지만 저는 별 생각 없이 근데 어떤 옷 사려고? 이렇게 말하며 돌아섰는데 그 남사친 얼굴이 바로 코앞에 있었습니다. 순간 너무 가까워서 저는 그대로 굳어버렸고 남사친은 무슨 생각을 하는지 가만히 절 보고 있었어요. 그렇게 한 이 초 정도 그러고 있었나? 제가 놀란 마음에 휙 돌아서 앞을 봤는데 남사친이 뒤에서 그냥 맨투맨 사지 뭐 이러고 말하더라고요. 그렇게 어색해질 뻔한 걸 어찌어찌해서 넘기고 쇼핑을 마쳤는데 남사친이 자기랑 같이 와줬으니 커피를 사준대서 카페로 갔어요. 남사친과 대화를 나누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다가 집에 가려고 내려가는 방향 에스컬레이터를 타게 됐는데 이번에는 남사친이 먼저 타고 제가 그 뒤에 서서 남사친 뒤통수를 바라보고 있었거든요. 그런데 남사친이 갑자기 뒤를 돌아보더라고요. 저는 순간 당황해서 휘청하며 남사친의 품에 안겼습니다. 남사친도 제가 휘청거리니 급하게 저의 허리를 잡았고요. 뭔가 엄청 민망한 자세가 돼서 둘 다 얼굴이 새빨개졌는데 그 상황에 눈은 계속 마주치고 있고 서로 아무 말도 못하다가 남사친이 먼저 미안, 괜찮아? 하며 손을 떼었고 저도 멋쩍어 하며 손을 내렸어요. 남사친은 부끄러운지 먼 곳을 바라보다가 곧바로 저에게 야, 나 너 좋아하는데 넌 나 어때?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. 휴, 진짜 심장이 터질 뻔했지만 저는 과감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남사친 얼굴을 살포시 감싸며 뽀뽀를 쪽 갈기고 수줍게 나도 좋아 라고 말하며 고백을 받아들였습니다. 알고 보니 남사친도 저에게 호감을 가지고 있었고 직접 얼굴을 본 날부터 제가 자꾸 생각이 났었대요. 물론 지금까지도 그때 그 키 크고 귀여운 남자친구와 꽁냥꽁냥하며 예쁘게 만나고 있답니다.